그럼 지금부터는 전문가님이 방송에서 공략하셨던 오늘장 스타킹 종목들, 시장에서 어떤 성과 보이고 있는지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지난 방송 공략주들 시장에서 어떤 성과 보이고 있을까요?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데 <laughs> 지금 제가 설명드릴 건 저번 주 이제 금요일에 제가 나와서 말씀드린 종목들도 설명드릴 거지만요. 저는 좀 최근에 제가 방송에 나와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이제 5월 중순부터 가져왔던 종목들이요. 다 잘 갔습니다. 자랑하기 위해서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고요. 저는 이제 제가 방송에서 공략해서 말씀드렸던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라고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단기간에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니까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는 없겠죠. 다 가져갈 수는 없더라도 우리가 이 안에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을 챙기면 뭐 3%, 5%, 7% 정도는 충분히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왔고요. 뭐 저는 뭐 1월, 뭐 작년에 말씀드렸던 거, 2월에 말씀드렸던 거 가지고 와서 뭐 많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하진 않습니다. 제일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만 가지고 왔고요. 지금 이제 5월 말이죠. 5월 말이고 지금 제가 가져왔던 모든 종목들이요. 보름이 넘지 않았어요. 보름이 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강한 수급들이 붙으면서 수익률이 좋게 나온 친구들인데 뭐 이걸 모두 다 가져갈 수는 없을 거예요. 뭐 제가 방송에서 넥스틸 말씀드리고 나서 21% 다 가져갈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이 안에선 3%, 5%, 7% 정도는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오늘장 스타킹 친구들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이 친구들도 내용들을 쭉 보시면서 아, 이런 단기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제일 최근에 5월 16일 날 넥스틸, 한택, 한싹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넥스틸이 오늘 기준까지 21% 상승을 해줬고 한택도 24.5%, 한싹도 17.2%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5월 19일 날 제가 한싹, 휴마시스, 진원생명과학 가지고 나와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싹 15.2%, 휴마시스 31.1%, 진원생명과학 60.5%나 올라가 줬습니다. 자, 19일이면요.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죠. 일주일 전에 제가 말씀드렸고 일주일 안 됐어요. 일주일 안 됐고 그리고 나서 단기간에 60.5%나 올랐다. 우리가 60% 다 못 먹어요. 절대 못 먹고요. 이 안에서 10%, 15%는 우리가 조금 기대하면서 수익들을 충분히 챙겨갈 수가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5월 21일 ICTK, 세진중공업, 삼성물산 말씀드렸습니다. 자, ICTK는 이제 2.7% 올라가지고 다시 빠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세진중공업도 제가 가지고 와서 다음날 바로 4% 올라가줬지만 다시 또 눌러줬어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세진중공업 꼭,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물산 제가 가지고 말씀드리고 나서 9.9% 다음날 바로 올라가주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23일 날 제가 한택, 비트맥스, 세진중공업 이게 저번 주 금요일이에요. 오늘 무슨 요일이죠? 월요일이죠. 단 하루 됐어요. 금요일로 말씀드리고 바로 오늘 시장이 진행이 되면서 딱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한택 12.3, 비트맥스 19, 세진중공업 5.4% 올라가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수익 다 가져갈 수 없겠죠. 하지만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우리가 조금만 관심 있게 봤었더라면 3%, 5%, 7% 정도 수익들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오늘장 스타킹 종목들도요, 관심 종목에 꼭 꼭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지금부터 보는 내용들은 차트예요. 제가 앞에 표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며칠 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가를 우리가 차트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음봉 떨어지는 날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6일 만에 21.3% 수익률 나쁘지 않죠. 수익률 나쁘지 않습니다. 21%. 뭐 다는 못 먹겠죠. 이 중에 우리가 10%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6일 동안 충분히 가지고 갔었어도 만족할 만한 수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한택 제가 이때 말씀드렸어요. 이 양봉 때 말씀드리면서 일봉 종가상 3만 원만 이탈 안 하면 우리가 지켜볼 만하다. 정확히 3만 원 부근 라인들 흔들어주고 급등해주는 모습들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걸렸죠. 24.5% 상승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한싹도 이제 제가 이 음봉 떨어지는 날 말씀드렸어요. 다음날 바로 17.2%. 그 다음에 또 한싹 또 말씀드렸어요. 이때 말씀드리고 다음날 또 다시 한싹 다시 눌러줬다. 다시 한번 봐도 된다. 말씀드리고 이틀 뒤에 바로 15.2% 상승해주는 모습들 보여줬고요. 휴마시스 제가 이날 그 니파바이러스랑 코로나 관련된 내용들이 처음 나면서 수급이 붙을 때 대장주가 수젠텍이었어요. 수젠텍이 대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2등주가 셀리드였고 3등주, 4등주 따라가는 것 중에 하나가 휴마시스였거든요. 그래서 휴마시스 이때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하루, 이틀, 3일 만에 31.1%나 상승해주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다. 다는 못 챙겼겠죠. 하지만 이 안에서 뭐 7%, 10%는 우리가 충분히 챙길 수가 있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도 같이 말씀드렸어요. 수젠텍 대장, 2등 셀리드, 3등 휴마시스, 4등 진원생명과학. 그래서 이 친구, 이 친구 제가 가져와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물론 수젠텍에서 이제 셀리드로 대장이 좀 바뀌면서 움직이는 모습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휴마시스랑 진원생명과학도 같이 올라갔다. 방송에서 말씀드린 날이 언제? 이날 말씀드렸고 하루, 이틀, 3일, 4일, 4일 하고 5일 만에 60.5%. 우리가 이 안에서 공략만 했었더라도 10%, 20%는 맛있게 수익들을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ICTK 제가 이 추세 라인들 뚫고 쭉 올라갈 때 거래대금 터지면서 올라올 때 말씀드렸어요. 지금 눌러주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부터 ICTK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진중공업 제가 이 장대양봉 만들어주면서 신고가 만들어줄 때 말씀드렸어요. 다음날 물론 4% 올라왔지만 그 다음에 다시 눌러줬고 오늘 이렇게 올라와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아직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우리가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삼성물산 제가 요날 말씀드렸고 다음날 바로 9.9% 올라갔는데 오늘 기준으로 거의 한 8% 이상까지 더 올라왔어요. 다시 올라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익들을 다시 챙겨갈 수 있는 라인들을 충분히 한 번 더 만들어줬고 다는 못 가져가더라도 3, 5% 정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으면 좋은 수익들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고, 한택도 이제 제가 이때 말씀드리고 이렇게 올라왔고 그리고 나서 금요일날 다시 한번 한택 말씀드렸어요. 금요일날. 거래대금 터지면서 다시 올라와서 한택 지금부터라도 다시 주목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바로 오늘 12.3%나 상승해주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비트맥스도 제가 금요일에 말씀드렸어요. 금요일날 비트코인 신고가 가면서 뭐 지금 국내 CBDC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서 지금 가상화폐 관련된 내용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수급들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저점들을 높이고 있다. 관심 있게 보셔라 라고 비트맥스 금요일에 말씀드렸고 오늘 바로 고가 기준 19%나 상승을 해줬고 장 마감에 종가도 양봉 꽉꽉 채우면서 마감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거 다 못 챙기더라도 우리가 여기서 5%, 7%, 10%는 충분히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진중공업 제가 다시 한번 가지고 왔어요. 이 장대 양봉 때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눌리니까 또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한 번 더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오늘 상승해주면서 5.4% 올라가줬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관심 있게 세진중공업 봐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